안녕. <laughs> 오랜만이죠. 음, 제가 요새 그 중국 역사 드라마에 <laughs> 미쳐가지고 음, 그래서 음, 오랜만에 왔어요. 오늘 저녁에는 이거를 또 읽다가 제가 맨날 맨날 읽는 책이 있거든요. 저녁에 잠자기 전에 항상 좋은 기운을 불러들여야지 어, 그 다음 날, 그 다음 날이 좋은 기운이 가득하게 되거든요. 제가 돈하고 무의식 얘기를 되게 많이 하는데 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이상하게 음, 투자를 할 때도 참 운이 좋은 편이거든요. 맨날 저녁에 이런 걸 불러서 그렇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오늘도 사실 좀 기분이 <laughs> 좋은 게 어, 제가 얼마 전에 산 신성 이엔지가 상한가 나가지고 <laughs> 지금 수익률이 음, 오늘 보니까 백이십 퍼센트가 넘었더라고요. 근데 생각보다 저는 이런 일이 진짜 자주 일어나요. 저는, 어, 이 무의식의 훈련 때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근데 괴짜 같죠? 그래서 제가 그 좋은 기운을 불러들일 때 밤에 꼭 읽는 책이 있는데 너덜너덜해졌어요. 하도 읽어서. 여러분한테도 읽어드리면서 우리 함께 좋은 기운을 다 나누면 엄청 더 커지거든요. 그래서 이걸 함께 읽어보면서 음, 내일의 그런 좋은 기운을 함께 불러드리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했답니다. 짧으니까 읽어드릴게요. 반복해서 들으면서 음, 외우시면 <laughs> 좋아요. 음, 읽어드릴게요. 음, 제목은 루이스 헤이의 나를 치유하는 생각. <laughs> 나는 매일 아침 사랑을 떠올리며 눈을 뜹니다. 현실이 어떠하든 지금 나는 완벽하고 완전하며 모든 것을 이루었다고 즐겁게 상상합니다. 필요한 것을 얻으려면 반드시 고생해야 하고 나를 혹사해야 한다는 믿음은 버리고 세상 모든 좋은 것들이 나에게 쉽게 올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집니다.
나는 내가 필요로 하고 원하는 모든 것이 완벽한 때와 장소에서 나에게 찾아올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우주가 내 편임을 알기에 내 마음은 평화롭습니다. 나는 내 안에 성숙한 자아와 같은 눈높이로 세상을 보고 모든 경험에서 즐거움을 발견하며 살아갑니다. 나는 깨달음의 여정을 쉬지 않습니다. 이 우주의 모든 좋은 것들이 당신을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 우주의 모든 좋은 것들이 당신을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 우주의 모든 좋은 것들이 당신을 찾아올 수 있으니까 오늘 밤 설레이며 잠자리에 들어보세요. 오늘 밤도 최고로 평화로운 밤 되세요. 평온함이 제일 중요합니다. <laughs> 사랑해요. 안녕. 잘 자요.